안녕, 꼬양이야. 저번에 내가 블레이드볼 초보 탈출하는 거 재밌게 봤어? 오늘도 기대해줘. 자, let's go! 15초의 시간을 기다려야 해. 자, 그동안 준비 운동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이번엔 옆구리 운동. 처음 내가 쓸 기술은 사라지기. 어때? 실력이 많이 늘었지? 보이지 않는 능력. 이건 공이 나를 노리지 못하게 해. 기분이 아주 좋아. 나랑 같이 춤출래? 사라지기. 어때? 내가 사라진 동안 자기들끼리 싸우지? 자, 내 차례. 윽. 뭐 질 때도 있지. 바로 시작하자. 사라지기. 봐봐. 이겼다. 이기는 건 기분 좋아. 나는 바로 사라지기 쓸 거야. 사라지기. 어? 친구도 사라졌다. 어? 공이 다시 가다가 자기한테 돌아가서 친구가 죽는 거 봤어? 이 기술의 매력이지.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. 춤추면서 게임하니까 오늘도 즐거웠어. 이제 겨우 초보 탈출이지만 다음번엔 더 강해져서 올게. 좋아요, 구독 눌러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말자.